안녕하세요. 시속 사 킬로미터입니다. 트레킹을 즐겨 하시는 분이시라면 알 수 있는 곳이죠. 해파랑길의 시작점이자 부산 갈맷길 욜로 오 코스의 시작점인 오륙도 선착장에 와 있습니다. 오늘 걸을 욜로 오 코스의 코스 설명은 영상 상세 설명란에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찾아오셔서 트레킹을 시작하고 해파랑길을 단체로 걸으시는 분도 계시네요. 오늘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 많이 쏟아지기 전에 한번 코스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갈맷길 이 다시 구 이 구간이기도 하고, 예, 욜로 코스로 빠져서 만들어 온 코스입니다. 여기 해파랑길 시작할 점인 것 같은데, 예, 많은 분들이 지나갔죠. 예, 갈맷길 역시 해파랑하고 겹치고요. 그 중에서도 욜로 코스만 걷기 때문에 간단하게 걸을 수 있는 곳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해파랑길은 좀 부담되기도 할 수도 있지만 욜로 코스는 부담이 없고 그냥 산책 겸 걸을 수 있는 코스들이라 저처럼 저질 체력인 사람한테 추천드리는 코스입니다. 오륙도에 대한 설명은 여기 잘 나와 있네요. 첫째 섬 방패섬, 둘째 섬 솔섬, 셋째 섬 수리섬, 넷째 섬 송곳섬, 다섯째 섬 굴섬, 등대섬. 여기는 직접 오셔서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액션캠이라서 되게 멀리 보이는데 육안으로 보면 되게 가깝게 느껴지거든요. 어, 이제 처음으로 만난 데크길인데, 오, 여기가 좀 고비지 않을까. 전망대 꽤 많네. 진짜 잘 조성해놨네요. 저 빨간 코스가 제가 지금 걸어야 되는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길이 좁은 편이지만 반대편에서 사람이 와도 그렇게 불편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여기 이기대는 한번 와본 적이 있어가지고, 근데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아서 기억은 아예 안 나는데 그때도 up down이 좀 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또 걸어봐야 또 예전 기억도 살아나고, 영상으로만 이 코스를 봤던 적도 있는데 직접 또 걸어보면 또 느낌이 다르니까 제대로 한번 느껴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길이 좁은 편이기에 모르는 사람과도 동행하는 느낌으로 걷게 됩니다. 처음 떠나왔던 곳이 저렇게 멀리 보이네요. 비가 계속 늘어서 늘고 있어서 마지막에는 거의 소나기를 맞지 않을까. 아, 빗발이 굵어지네. 큰일 났네. 돌아올 때는 저기서 바로 버스가 있으려나? 이야, 오늘 이게 절경이네. 아, 비야 그만 와라 이제. 나 젖으면 안 된다. 젖으면 비 맞은 채로 운전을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해야 돼. 걱정이다. 금방 내려오는데 경사가 내려왔으니 망정이지 이거. 아휴, 다시 저거 올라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 근데 저만큼 내려왔으면 다시 올라가야 된다는 게, 여기 특별한 날 와도 엄청 시원할 것 같네요. 바닷바람도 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기 녹음이 되게 짙어가지고 더운 날에도 햇빛 피해가면서 트레킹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는 곳이고 진짜 우아우아 거리면서 볼 수 있는 곳이네요. 와, 제 메인 카메라를 못 꺼내는 게 한이다. 여기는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액션 카메라는 안 담깁니다. 그리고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가방에 레인, 레인 커버도 씌웠고 이제부터 비 잔뜩 맞아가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저의 게으름에 대한 뭐라고 해야지? 보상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아, 정말 그때 그 시간에 맞춰놨으면 벌써 끝나가지고 집에 갔을 걸. 정말 후회가 막심하다 정말. 와, 와, 여기는 직접 오셔야 됩니다. 와, 여기 해파랑길 시작점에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을 텐데 이 광경은 다 보셨을 거 아니에요? 또 직접 보니까 엄청 좋습니다. 물도 너무 깨끗하고 중앙 정도 오면 이 광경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초반에 재미없다고 그냥 돌아가지 마시고 꼭 여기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웬만하면 날씨 좋은 때 오시고요. 어, 이렇게 우산 쓰신 분들이 부럽지? <laughs> 아휴, 레인코트를 위에다가 레인커버를, 가방 레인커버를 위에다가 놓을 수도 없고, 이거 머리 위에다가. 와, 또 뒤를 돌아보면 또 장난 아니네. 확대.
이렇게 데크 계단을 따라서 걷다 보면 해안가에 있는 멋진 돌들이 반겨주며 바다 풍경이 속을 뚫어줍니다. 제일 아쉬운 건 날씨 좋은 날에 와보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서 아쉬움이 너무나 큽니다. 옆에 보이는 돌계단으로 오르면 전망대 방향이며 저는 동생말 방향이기에 직진합니다.
육 미터.
원래는 그냥 앞으로 직진인데 바다 가까이 가고 싶어 바닷가 방향으로 내려가 보았습니다.
뭔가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내려가는 길이 있나?
해안가 방향으로 트이는 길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름다운 해안이 펼쳐집니다.
어, 제가 이렇게 이쪽이랑 바위로 가는
어울마당 방향으로 가고 있었는데 이렇게 해안가 방향으로 내려와도 어울마당으로도 이어집니다.
아, 신발이 너무 미끄러워서 이거 이 신발은 트레킹 못 쓰겠다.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음, 한 시간 반 코스라고 적혀 있는데, 어, 절대 한 시간 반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시면 한 두 시간 쉬는 타임 해가지고 두 시간 좀 더 넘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어느 정도 체력은 필요로 합니다. 예. 남들이 보면은 뭐 저게 힘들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제 기준에 따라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기대 공원 안내. 네, 지금 여기 오륙도 선착장에서 와가지고 쭉 와가지고 아까 여기 전망대 거기 구간에서 빠지지 않고 이쪽으로 쭉 와가지고 현위치 어울마당 지나서 이제 해녀막사 뭐 해식동굴 구름다리까지 지나면 끝납니다. 아, 일 킬로미터 남았다는데 아직도 이렇게 길게 남은 것 같지? 동생말 <clears throat> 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 화장실이 있네요. 화장실 좀 들렸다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지 않고 그냥 이쪽으로. 와, 비가 갑자기 너무 많이 내려. 어, 구리광산이야? 어, 저기 사이가 구리광산인 사이? 잘 보이나요? <laughs> 잘 안 보이는데? 구리광산 지나면 경치가 어마어마하네요. 음, 갈매기 있네. 와, 다들 낚시 열정이 그냥. 저도 옛날에 낚시 되게 좋아했는데 아까 지도에서 봤던 구름다리가 다 와갑니다. 일 킬로미터 남았다고 했는데 일 킬로미터가 왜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 거지? <laughs> 진짜. 지나온 다리 세 개 전경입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확실히 야간에 오셔도 될 것 같아요. 동생말 전망대에서 다 보입니다. 구름다리, 돌개공원, 어울마당. 여기 전경으로 부산 시티뷰가 엄청나게 보이고요. 와, 여기를 보려고 온 거구나. 비도 피할 겸 전망도 볼 겸 내려가 봅니다. 이게 마지막이라서 조금 쉬어야 되겠어요. 와, 전경 진짜 끝내주네. 밤에 와야 되네. 네, 이번에 부산 트레킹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기회 되면 또 장시간으로, 장시간이라고 해야 되나? 장기간으로 와서 부산 정복에 <laughs> 한번 힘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인상 깊은 트레킹이었고요. 시티 트레킹과 좀 자연 속을 동시에 만끽하고 싶으면 여기로 오시는 길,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또 버스 정류장까지 가야죠. 어, 비가 좀 더 더 붉어지고 그래도 조금 앉아 있으니까 이제 몸이 비에 젖었잖아요. 그래서 체온이 좀 떨어지고 추워서 예, 다시 아까 오륙도 선착장에 제가 주차를 하고 왔기 때문에 원점 회귀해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시속 사 킬로미터였고요. 다음 영상으로 빨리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래도 쿠키 영상이 있습니다. 쿠키 영상이 이어집니다.